먹으면 리을이응 개꿀맛임 크크.
어우, 이렇게 오긴 했는데, 어, 나 뾱뾱이 아직도 갖고 있는데. 공룡 왔을 때 나 뾱뾱이 이거 한 한 달 동안 썼나? 예? 대만 회사라고? 어, 유명한 회사인가 보네. 다들 안 해요. 나는 키보드 마우스 하면 로지텍밖에 몰라. 예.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야, 뭐가 있어. 어? 이게 뭐야? 이거, 이거는 뭐 집게인데 이렇게 하라고? 응? 그리고 이 쬐깐한 거 뭐지 이거? 뭐가 많이 있는데? 나 이런 거 처음 보네. 오, 야, 이거 선은 고무가 아니네? 줄로 돼 있는데? 아니, 이거 선이 줄, 줄로 돼 있는데? 고무가 아니라? 이거 굿즈 공모전 입상자들 드릴 제품이래. 아, 아까 이게 뭔가 했더니 이건가 보다. 예? 여기에 붙이는 건가 보다. 이거 네 개. 예? 엄청 가벼운데? 아니, 무게가 없어. 크기는 큰데, 크기는 큰데 무게가 없어요. 얘는 좀 묵직하거든? 아, 애초에 이게 장점이 그거구나. 예?
다시
훨씬 더 가벼워진 무게. 여기에 초점을 대고 일부러 가볍게 나온 거구나. 처음부터. 예. 기계식과 광축 모두에 사용 가능한 최초의 마우스. 일단 트는 거는 키보드도 다 트고 그 다음에 연결 따로 할게요. 오, 이거 소리 나는 거다.
재식님, 근데 저는 컴퓨터로 게임도 잘 안하고 유튜브에 인...
이건 소리 나는 거네요. 따다다다다닥. 예? 얘, 얘는 소리 나네.
알려달라고야.
이쁘네. 예? 여기 보면 뭐가 있는데 막. 예? 봐봐요. 어, 이거 떨려가지고 잘 안 보이나? 응? 보면은 막 음소거 같은 거 있고 넘기는 게 있어. 아, 가만히 있어봐. 막 재생 버튼, 정지 버튼, 소리, 여기 뭐 소리 키는 거고 음소거고 막 이런 게 있네요. 자동으로 색깔이 바뀌는구나.
키보드가 컨트롤이 길대요. 기네요, 확실히. 예? 그래가지고 컨트롤 많이 쓰는 에프피에스 유저들한테 좋다는데? 여기는 컨트롤 요만한데 여기는 좀 기네요.
한번 쓰신 것 같은데 키보드만 유개 직거래 어떠신가요? 내일 광주 갑니다. 크크 송정역에서 직거래 가시.
일단 이거 봐야 되는데 한 세 개, 네 개 뽑아야 돼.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일 번 탈락. 예? 아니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누가 사? 예? 이런 옷을 밖에서 어떻게 입고 다녀? 예? 공룡은 이쁘긴 하네요. 공룡은. 예? 소주잔 깔끔한데? 예? 깔끔한데요? 옷은 좀 이게 뭐예요? 라, 라이버? 라이버 레벨? 라이버가 뭔 뜻이야? Was uh, Tyrannosaurus really the king of <laughs> dinosaur? 나는 왜 까만색이 예쁘지? 저는 오, 아 원래 제가 선호하는 스타일이 흰색 티보다는 까만색 티를 좋아해가지고 저는 일단 이 번 나중에 다시 뽑고. 어? 이거 뭐야? 다들 잘해주셨네. 근데 이 번이 나은 듯? 예? 이거는 안 입고 다닐 것 같은데? 일단 이 번이 비교 대상이 되네. 예? 로고 정성스럽게 잘해주셨네. 가방? 이건 뭐야? 마우스 패드. 야, 이거 누가 쓰겠냐, 마우스 패드. 뭔가 좀 이거는 저는 좀 안 좋, 안 좋네요. 예? 막 술 센 척하는 약간 이런 멘트 안 좋아합니다. 예. 저는 이런 멘트 안 좋아해요. 그래요. 아, 잘 만들어 주셨는데, 예. 제 마음에는 일단 삼. 핸드폰 케이스.
아니 근데 나는 옷이 공감이 안 가는 게, 에? 굳이 반팔 티 입고 싶으면 뭐 아디다스, 나이키, 게스, 어? 이런 거 그냥 만원, 이만원짜리 사서 입고 다니지. 뭐 하려고 이런 걸 사? 어? 나는 공, <laughs> 공감이 안 가. 어? 그냥 아디다스, 나이키 한 이만 원 하는 거 그런 거 티 입고 다니지. 아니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 번, 이 번 술잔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예? 뭐라 해야 되냐? 그냥 심플하다 해야 되나? 어? 괜찮은데 더 배워와는 모르겠고. 어? 오 번. 내가 이거, 이거는 약간 좀 약간 혐오스럽다니까? 이거 누가 사? 예? 넘어갈게요. 더 배워와. 따라. 뭐 이거 핸드폰 케이스? 여기 몇 번이지? 육 번. 이건 뭐야? 그 막 열쇠고리 그런 건가? 예? 옷은 안 살 것 같은데? 옷은? 옷은 좀 아닌 것 같아. 내가 봐도. 의류, 술, 스티커, 피규어. 근데 나는 술잔에 막 이렇게 그림 그려져 있으면은 술잔이랑 안 어울린다고 봐. 어? 아까 그냥, 어? 그냥 심플하게 있어야지. 술잔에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고 하는 거는 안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에? 뭐야, 얼마나 작은 거야. 에? 얼마나 작길래 컵에 이렇게 끼... 그래도, 그래도 이거 안 사지. 에? 다들 열심히 잘해주신 건 감사한데. 마우스 패드. 차라리 이런 게 더 심플할 수도 있어. 예. 저는 좀 약간 심플한 게 좋네요. 팔, 구 번. 글자만 이 색깔로 하면은 이게 글씨가 보일라나? 글자를 하얀색으로 박던가 해야지. 예? 이거 사진 하지 말라니까. 예? 이거는 좋다. 좀 이렇게 개량된 소맥잔 이런 거는, 이런 건 괜찮긴 하네. 십 번.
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약간 나는 내 사진이지만 혐오, 혐오감이 들어. 예. 옷은 탈락. 예. 이게 뭐야? 술잔 프린팅. 이거 이쁘긴 하다. 예? 이 마오카이잖아. 예? 글씨체가 이쁘기도 하다. 예? 이거 뭐, 뭐야? 글씨가? 혼, 혼술인가? 혼술? 이것도 술잔 좀 괜찮네요. 예. 이거 좀 괜찮은데? 멋있는데? 예? 소주잔. 이건 안 돼. 어. 이것도 너무 길다. 예? 딱 더 배워와. 네 글자로 짧고, 예? 간결한데 이거는 여덟 글자잖아. 예? 소주잔이 공룡. 아, 이렇게 글씨 많으면 안 된다니까. 예? 그림, 그림도 이렇게, 예? 크면 안 되고. 예? 음, 약간 이 옷은, 옷은 차라리 이, 이, 옷을 하려면 차라리 이런 게 낫긴 하겠다. 집에서 입, 입기. 예?
본인 기념 굿즈를 필사적으로 부정하는 사람 대체 무슨 생각일?
요, 이거는 좀, 예? 모자. 야, 모자도 야구 모자 쓰지. 엠엘비 거. 예? 모자 쓰고 다니려면. 예? 십오 번. 보온병. 보온병 안 쓰지 않아? 예? 역시 옷은 안 돼. 아니, 슬리퍼도, 예? 나 집에 나이키 슬리퍼 있는데 아디다스랑, 어? 그거, 그거 신고 다니지. 예? 오케이, 탈락. 예? 귀엽긴 한데, 예? 가방이야? 모자. 십구 번. 안 봐도 탈락이죠. 예?
음, 탈락. 일단 옷은 안 돼. 예? 옷은 안 돼요. 야, 그리고 이거는 퀄리티가 너무 높은 거 아니냐? 야, 이거를 어떻게 뽑아내려고 옷을 만들면은. 야, 이게, 아니, 이게 안 뽑힌다니까, 이렇게? 예? 그 뭐라 하지? 의류 옷 만드는 업체들에서 이거, 이런 퀄리티로 이걸 어떻게 하냐, 어? 이거는 옷, 옷이 안 만들어질 건데, 아마? 예? <laughs> 아, 그거 뭐야, 어? 마우스 패드야, 이거는?
옛날에 질러바로 티셔츠 생각나네. 시크크크.
탈락! 이게 뭔 소리야? 야, 근데 이거는 모델이, 에? 아니, 근데 이거는 모델이 사기잖아. 에? 아니, 이거 모델이 너무 좋잖아요. 에? 보류. 보류도 오바야. 떨어뜨려? 음, 재색처럼이 좀 그러네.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까, 아까 마오카이도 그렇고, 예? 그림은 멋있는데, 예? 거의 다 왔네요. 어, 그 모자다. 어? It's over. 이거, 아, 일단 옷은 안 돼. 예. 옷은 안 돼.
근데 창규님 주제를 알아라. 작중 이거 어디서 나온 듯.
아하, 이 얼굴 하지 말라니까. 예? 그냥 깔끔하게 여기 소주, 소주병이랑, 예? 간만 이렇게 있었으면 몰랐을 텐데, 예? 여기 헤카림이 있어서 탈락. 예? 아니, 씨. 장난하나, 어? 이 정도네요. 아, 옷은 그냥 다, 다 떨어뜨려, 옷은? 방금 후드티? 이거? 이거? 장난하지 마. 누가 사? 어? 육 번 핸드폰 케이스. 그냥 좀 약간 귀엽게 그렸어. 예? 그 다음 팔 번 마우스패드 공룡. 아, 이거. 십이 번 유력 술잔.
어, 이거 괜찮네. 어? 야, 술맛 나겠다. 어? 딱 제 기준으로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 예. 깔끔하게 이거 마오카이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딱 박혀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해. 이거 이대로 옷에다가 갖다 박아도, 어? 이거 이대로 옷에다가 갖다 박, 박아도 괜찮을 것 같긴 해. 어? 십이 번한테 다 지키자고. 육 번, 육 번도 아니 좀 약간 인싸 느낌이 나긴 하지만 좀 그림을 귀엽게 잘 그리셨네. 예? 핸드폰 케이스. 여, 여잔가? 예? 약간 디자인 쪽으로 일하시는, 예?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예? 야, 이거 술잔도 치워버려야 되는 거 아니냐? 똑같은 거 있으면은 뭐 하려고 여러 개네. 돈 아깝게. 제일 잘 나온 거 하나만 딱 내면 되지. 예? 그러면은 이, 이 사람이 그거겠네? 이 사람이 뭐더라? 예? 이 사람이 오십만 원 가져가네. 십이 번이. 웃음. 굿즈요. 얼마나 할라나 몰라 나도. 적당히 싸게 내겠지. 예? 아니 비싸게 내면 누가 사? 예?